안녕하세요. 함께행복한교회 정요한 목사입니다. 구월 십삼일 아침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떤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인 여러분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 잡아주고 자기 스스로를 살펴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여러분은 서로 남의 짐을 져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무엇이 된 것처럼 생각하면 그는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각 사람은 자기 일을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자기에게는 자랑거리가 있더라도 남에게까지 자랑할 것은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각각 자기 몫의 짐을 져야 합니다. 말씀을 배우는 사람은 가르치는 사람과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자기 육체에다 심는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에다 심는 사람은 성령에게서 영생을 거둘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맙시다. 지쳐서 넘어지지 아니하면 때가 이를 때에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회가 있는 동안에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합시다. 특히 믿음의 식구들에게는 더욱 그렇게 합시다. 아멘. 갈라디아서 육 장, 마지막 장인 육 장에서는 바울이 이제 오 장에서 했던 것과 같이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어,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 산다라는 것. 먼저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선물로 성령님 우리에게 찾아오시죠. 그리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성령님은 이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시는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흔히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뭔가 눈에 보여지는 기적을 나타내거나 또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어, 힘을 얻거나 어, 우리가 느낄 만한 그런 힘을 얻거나 또는 성령님이 우리의 삶에서 성령님을 이 하나님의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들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하나님이 필요하시다면 우리의 삶에서 그러한 일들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성령님의 오셔서 하시는 본래 하시는 일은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님은 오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가 사셨던 그 삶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분이 목적하셨던 그 일을 이제 내가 나의 삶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 안에 육체의 정욕들을 발견하게 하시고 이제 그것과 싸우게 하시고 또한 세상의 소리들과 세상의 문화와 풍조 속에서 그것들을 구별해내게 하시고 또한 사단의 속삭임에 우리를 막아주시고 방어하시는 이러한 일들을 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게 도우시는 분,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오 장 마지막 부분에서 성령의 열매를 이야기했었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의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아홉 가지의 성령의 열매라고 말하는 것은 사실 한 가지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때 우리에게 나타나 드러나는 성품인 것이죠. 그래서 한 사람의 어떤 어, 에게서 아홉 가지 어떤 다른 모습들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다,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고 할 때 그 사람에게서 드러나는 여러 가지 향기와도 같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성령의 열매가 우리 안에서 맺혀질 때 그것은 결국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게 되죠. 가정에서나 또한 공동체 안에서나 또는 직장에서나 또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는 이제 그러한 향기가 나는 사람들이 되어집니다. 자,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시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육체의 정욕이나 세상의 소리들이나 또는 사단의 속삭임이 아닌 성령님의 음성에 따라 살아내는 것에 집중하고 그분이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갈라디아서 육 장에서는 바울이 마지막으로 형제자매 여러분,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어떤 사람이 어떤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인 여러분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잡아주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령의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도록 자신의 삶을 내어드리는 사람, 그래서 성령이 이끄심을 따라가는 사람에게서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는데 특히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공동체 안에 연약한 자, 공동체 안에 죄 문제로 다시 넘어진 자가 있다면 그 사람을 인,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 잡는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 공동체 안에 꼭 필요한 일입니다. 왜요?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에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또한 성령을 따라 살아가려 하지만 우리도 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갈라디아 성도들이 그러한 것처럼 다른 율법의 교사들이 그럴싸하게 그들을 설득하는 말에 그들이 넘어가서 지금 넘어진 것처럼 진리에서 멀어지고 있는 것처럼 그럴 수 있다. 그러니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너희가 그러한 죄에 빠진 사람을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 잡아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국 우리의 삶이라 라고 할 때 우리가 이제 한자로 사람 인자가 있죠. 사람 인자는 결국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느 한 사람, 위에 있는 사람이 아래에 있는 사람을 합니까? 아닙니다. 한, 두, 두 사람이 결국 서로를 지탱, 지지해주는 존재다라는 것을 사람 인자는 말해줍니다. 정말 성경적이죠. 성경의 어떤 가치, 사람에 대한 어떤 가치를 그대로 말해줍니다. 공동체라는 건 역시 그렇습니다. 어떤 목회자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잘 양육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목회자 역시도 성도를 통해서 지지받고 응원받으면서 자기의 본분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나의 생각, 내가 하고 싶어서나 나의 생각에서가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누군가를 사랑으로 양육하는 것. 또한 누군가가 죄에 빠져서 넘어지려 할 때 그 사람을 온유한 마음으로, 질책하거나 책망이 아니라 온유한 마음으로 그 사람을 바로 잡아주는 것. 그게 바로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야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누구에게나 자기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바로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또한 내가 누군가에 의해서 바로잡아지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입니다. 누구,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귀 기울여 듣는 것처럼 내 공동체 안에 있는 성도들의, 내 공동체 안에 있는 지체들의 어, 말을 경청하고 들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갖는 것. 이게 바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입니다. 또 그 다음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자기 스스로를 살펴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는 사람인가 동시에 자기 자신을 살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바로 우리 안에서 그러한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통해, 또는 말씀을 내가 읽는 시간을 통해, 또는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또는 사람들과의 상황 속에서, 관계 속에서, 또는 세상의 문제 가운데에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이 나를 살피도록 말씀하실 때 그것을 겸손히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여러분, 그러한 사람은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자기를 스스로 속이는 사람입니다. 분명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 그리스도인, 하나님을 알게 된 사람은 이제 아 까마득히 자기의 죄나 자기의 어리석음에 대해서 모를 수가 없습니다. 마음 한편에 계속 불편하게 성령님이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나 애써 모르는 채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속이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할 때 자기를 스스로 속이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속이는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오늘 팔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아, 자기 육체에다 심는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에다 심는 사람은 성령에서 영생을 거둘 것입니다. 스스로를 속이는 사람은 결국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육체에다가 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썩어질 것을 거두기 위해서 지금 나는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것이죠. 내가 돈을 또는 사람과의 관계를 또는 내가 어떤 부를 아니면 나의 일, 나의 육신의 평안함, 편안함을 또는 내 마음 안에 좀 편안함을 추구하기 위해서 썩어져 버릴 것들인데 그것을 위해서 지금 자기 스스로를 속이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인지, 내 공동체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인지, 말씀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인지, 내 가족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인지 스스로를 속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우리에게는 그러한 모습이 없을까요? 지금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어제 주일 말씀 가운데서도 그러한 이야기를 저희가 처음 물었었죠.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내가 하고 있는 예배와 기도와 말씀 묵상, 또 성도 간의 교제에 대해서 나는 지금 어떻게 느끼고 있느냐. 지금 내 안에 그것이 불편하거나 귀찮거나 싫은데도 그러지 않은 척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그런 척을 해야 하고 있을까요? 혹시 썩어져 버릴 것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시간 성령이 우리에게 이제 더 이상 스스로를 속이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 음성에 순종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썩어지지 않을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성령을 따라 사랑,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무엇입니까? 이제 선한 일을 하라. 선한 일이라는 것은 단순히 타인을 위한 일이 아닙니다. 결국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선한 일을 하려고 할 때 그것은 결국 나에게 선한 영향력이, 선한 결과로 찾아옵니다. 물론 그러지 않을 때가 있거나 또는 그것이 시일이 오래 걸릴 수 있죠. 그래서 지쳐서 넘어지지 않으면 때가 이르면 거두게 될 것이니 낙심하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선한 결과를 기대하고 선한 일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분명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것을 믿고 우리가 주어진 시간 속에서 우리의 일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선하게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함께 행복한 가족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살피고 그들을 도우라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사랑해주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는 반드시 그들을 죄의 문제에서 바로 세워주는 것, 그것이 가장 우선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또한 자기 스스로를 살펴서 스스로가 자기를 속이지 않도록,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속이지 않도록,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속이지 않도록 성령님은 우리를 말씀하십니다. 인도하십니다. 그러한 우리의 삶은 어떤 결과로 이어집니까? 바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선한 일을 하는 삶으로 드러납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렇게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든 함께 행복한 가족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합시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멘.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하고 싶고 할 수 있는지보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성령님을 통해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가족과 교회 공동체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을 성령님의 인도함 속에서 사랑으로 섬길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최명근, 방현아 그리고 라엘이 준서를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이 가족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주십시오. 우리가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